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팔월 십팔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절실하게 노력하고 기도까지 한다면 어려웠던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부당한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람일수록 좋습니다. 연애운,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쓰고 있는 색안경을 벗어 던지고 이제는 있는 그대로 짝꿍을 받아, 바라봐 주세요. 편견과 고정관념은 사랑을 방해하는 큰 장애물입니다. 금전은 도움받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스스로가 극복하기에도 심지가 불안합니다. 현재의 이익보다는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며 선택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소띠분, 문학, 철학 등 정신적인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현재를 알아차리고 다가올 미래를 그려 나아가세요. 귀인들이 와서 도움을 주는 운이니 때를 기다리며 조금씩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이 있습니다. 용기 내어 세상 속으로 들어가세요. 금전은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먼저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되새기며 다시 힘을 내보세요. 연애운, 어려운 시기가 거의 끝났습니다. 바라던 꿈이 이루어지는 타이밍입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행운이 트이는 좋은 때입니다. 금전운, 잃어버린 물건을 찾고 어려웠던 상황이 점차 점차 해결되는 시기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겠으나 점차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 목표는 이루어지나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해집니다. 초조한 마음만 잘 달랜다면 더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상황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은근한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서로 멀찍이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용기 내보세요. 화합은 시간 문제입니다. 금전운, 주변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뭔가 마음을 기르고 수련하는 모습입니다. 때를 기다리면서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머지않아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부족한 점을 찾아 미리미리 고친다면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많은 사람들이 호감을 느낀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해야 할 일이 많이 쌓인 모습입니다. 금방이라도 폭발할 듯 스트레스도 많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단단히 먹고 끝까지 해결한다면 깨끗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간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으나 점점 번창하고 안정을 이룰 것입니다. 연애운, 과거의 사랑이 떠오릅니다. 지나간 추억을 되돌리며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는 과거로만 남겨두세요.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기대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금전은 스스로가 고심하여 결정하는 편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풍족한 편이니 잘 관리하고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바라는 꿈을 위해 준비하고 노력하는 시기입니다. 가는 길이 멀고 험난하게 느껴집니다. 확고한 결심으로 한 계단씩 씩씩하게 올라가 보세요. 연애운, 잘못은 인지하지만 생각이 많아 실천이 어렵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잘못된 오해를 바로 잡고 다시 짝꿍의 손을 잡아보세요. 금전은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여 새로운 변화를 맞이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고치는 때입니다. 변화가 길하니 미뤄놨던 문제들을 지금부터 찾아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양띠분, 풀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연애운, 의도치 않은 실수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줍니다. 미안한 마음을 가득 담은 사과를 먼저 하세요. 진심 어린 사과가 무너지는 신뢰를 되돌릴 수 있답니다. 금전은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 잘 해결됩니다. 어려움은 있지만 헤쳐 나아간다면 뜻을 이룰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바라는 일이 이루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순간적인 재치로 위기를 면할 수는 있으나 지속되기는 어렵습니다. 순간순간 문제를 대처하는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방해도 많고 눈물을 흘리겠으나 점차 긍정적으로 해결됩니다. 금전은 허황된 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앞과 뒤가 다를 수 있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야 할 조심스러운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닭띠분, 상황은 어렵고 고독하겠으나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세세하게 신경 쓴다면 실수 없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곤란했던 상황이 어느 순간 해결됩니다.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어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원하는 바가 곧 이루어지는 모습이니 계속 노력한다면 성공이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금전은 하는 일이 많아 바쁘지만 결실은 미미해서 힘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결과에 실망에 지칠 수도 있지만 이 과정 또한 더 나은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개띠분, 답답하고 손해보는 느낌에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베푸는 만큼 분명히 얻는 점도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찾아와 행복합니다. 예상보다 일찍 아침 해가 떴습니다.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여유롭게 지금의 행복을 누리는 모습입니다. 금전은 나를 흔드는 유혹이 다가옵니다. 냉철한 분별 없이 쫓아간다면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보름달이 있으면 초승달도 있는 법입니다. 좋은 시기가 한 차례 지나가고 점점 쇠하는 운세입니다. 명쾌한 해답은 없고 다만 시간이 약입니다. 금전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입니다. 방해물들도 사라져 앞으로 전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매우 길한 시기이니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다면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